이꼭장각 끼고 이렇게 네. 해도 되고 그런데 이 정도 이동도 테이블에 가서 테이블도 불고파서 네. 훨씬 낫잖아요 테이블서는 음, 뭐, 테이블도 맛있어, 맛있어. 한번 잘라보세요 아니 아니 자르지 말고 우선 저, 나가서 아, 여기서, 어, 여기서 한번 잘라서 저기서? 아 여기서. 어, 거기서? 직접. 뜨거워 뜨거워 냉장고 상태 끝내주잖아요 어때요? 이거? 잘라서 한번 네, 예, 한한번 번. 번. 더 족보도 되고 나가도 되고 한 번도. 지금 이정도 갖고는 안되고 더 익혀야 더 되는데 더 익혀야 되는거 거 아니에요? 아니 여기 성모님이 여기서 몇% 익었을 응. 때 저희가 고기맛이 좋은가 나쁜가를 또누거가해요 이거 한 번만 연속하면 굴고 익어도 단기가없는게 이런거 골라 먹으니까 100% 똑같이 익생각도 하지 말고 이거 이렇게 썰어 고기 양이 안 좋잖아요. 양이 안 좋아요. 물질이 안 빠지기 때문에. 테이블에서 분다고 생각하면 시간이 엄청 걸리잖아요. 저도 아는 분이 지금 이 기계로 해서 이 제비 햇 하고 있거든요. 숙기도 이만하겠네. 특 여성분들이 좋아하세요. 왜 그래? 연기 같은 거 기름이 막빼가지고 옷에 막배거나 그러지 않거든요. 깔끔하다고 그러고.